자기 것만 쏙 빼가네? 그래도 그때 마음
밖에 없었다가 낚시하는 이들이 조금 오고. 어째 그렇게 사람이 없냐. 귀신 나오는 줄 알았네. 망고 넣고 했어?
그쪽에다 넣어놨어.
영.
그냥 한번 먹어볼까? 음. 아. 음. 음. 어때?
좋아. 나는 바삭하고 너무 맛있어.
맛있지? 음. 삼겹살.
논뷰.
아, 참 좋네요. 난 이런 노상적인 걸 좋아해.
거지.
거지래. 자기가 거지인 건 생각 안 해요. 아! 여러분, 콩알탄 아시죠? 이 콩알탄으로 저희가 지금 뭘 할 거냐면, 미래에 저희가 소망하는 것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것들을 가지고 이 콩알탄에 실어서 이뤄져라 이렇게 하면서 하나씩 던져서 터뜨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뤄주는 거 맞아?
그러니까 우리의 소원, 소망 이런 거를 얘를 갖다가 하나씩 터뜨리면서 이 소망을 터뜨리자, 그러니까 소망을 달성하자 이런 의미에서 이걸 하나씩 터뜨리면서 각자의 소망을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갖다가. <laughs>
준비됐나?
Yes!
아, 그럼 내가 일로 갈게.
그래? 유치했나?
하나씩 던져보도록 할게요. 가위바위보로 정하자. 먼저 할 사람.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예!
자, 조심하고.
2021년에도 행복해라.
아, 이 소망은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어떻게 뭐 다시 한번 기회를 줘야 되지 않을까요? 불쌍하니까 기회 한번 더 주겠습니다.
<laughs> 불량 아니야?
불량이다.
그래, 그럼 딴 거. 아, 이거.
오, 이거 행복해. 다시 던져.
있지? 2021년에도 행복해라.
오, 소리가 굉장히 컸죠. 네, 제가 이제 던져보겠습니다. 2021년 보너스 만땅! 너무 센가? 자,
아니, 근데 자기는 보너스 만땅이 뭐냐? <laughs>
보너스 만땅이지. 코로나, 통칭 그 질병, 물러가라.
물러간대. 우리 둘 다 아프지 말아라.
람토부부 채널 흥해라.
예! 흥난다! 흥난다. 웃는 일만 가득. 터지는 줄 알았잖아.
페이크야.
<laughs> 웃는 일만 가득하길.
아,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좋은 일만 있길.
우!
자, 마지막 자기야.
돈 많이 벌어라.
네, 콩알탄 터트리기 의식을 마치도록 할게요. 이런 과도한 리액션 좀 부담스러워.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삐져.
응. 내가 밥을 가져올게.
어때?
음, 음.
괜찮아?
크림 스프? 그만. 그지?
안녕하세요, 라미예요. 네, 저희 이제 안면도를 숙소를 떠나서 집에 가려고 하는데 그 주변에 뭐 좀 들릴 데 있나 해서 찾아보다가 꽃게 다리라는 게 있어서 거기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태안 바닷가를 좀 볼 수 있는 그런 view가 있어서 마지막 마무리로 이 장소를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드르니항이라는 곳이네.
저쪽에 뭐지 저거? 섬인가?
이렇게 하는 건가 봐.
오, 이거 움직이면 다리 움직이는 건가?
움직이지 않는데.
에이, 재미없게 만들었구만.
예쁘다. 아, 무서워.
네, 저희 꽃게다리 다 보고 이제 내려가겠습니다. 물이 생각보다 맑네요. 밑에 보면.
이 약간 우주에서 달에서 보는 지구의 느낌 같아.
달에서 보는 지구의 느낌은 뭐야?
미안.
아, 뭔지 알 것 같아. 이렇게 생긴 거. 이제 여행 일정을 슬슬 마무리할 때가 온 것 같네요. 이번 여행도 참 지난번에 전국 일주 할 때 못했던 것들을 많이 해보겠다고 다짐하고 온 건데 영상에 잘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다음번에 또 여행할 거니까 그때 또 새로운 장소에서 다 같이 뵙는 걸로 하고 오늘은 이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